오늘은 오랜만에 중국 요령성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랴오닝성이죠. 흔히 중국의 동북삼성이라 그러면은 이 요령성, 길림성, 해룡강성 이렇게 셋을 치죠. 이 요령성이 어디쯤이냐를 잠깐 살펴보려면은 황해바다를 떠올리면 되겠습니다. 황해바다의 제일 북단, 거기에 북쪽에서 요동반도가 남쪽으로 뻗어 내려오고, 그 다음 그 아래편에서는 중국 대륙에서 산동반도가 동쪽으로 불쑥 나와 있습니다. 요 요동반도와 산동반도로 둘러싸여 있는 바다, 그것을 발해만이라고 하죠. 그 발해만의 연안 지역이 바로 요령성이 되겠습니다. 황해 바다의 제일 북쪽을 빙 둘러있는 연안 지역, 요령성입니다. 이 요령성의 성도, 가장 큰 도시가 바로 심양이죠. 중국으로는 선양이라고 합니다. 인구 구백만이 넘는 큰 도시입니다. 우리가 백두산 여행을 하려면 흔히 이 심양에서 비행기를 바꿔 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이 심양에서 나오는 술에 대한 소개가 되겠습니다. 중국 왕조들 가운데는 한족이 아닌 이민족이 세운 왕조가 여럿이 있죠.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것이 바로 청나라입니다. 중국 봉건 왕조의 맨 마지막 왕조가 청나라인데, 이 청나라는 알다시피 여진족, 후에는 만주족이라고 이름을 고칩니다. 그 여진족이 만든 나라입니다. 우리한테도 잘 알려져 있는 인물이 있죠. 누르하치. 그가 후금이라는 나라를 세우고, 그리고 이후 베이징을 공격해서 중국을 통일시키면서 만든 나라가 바로 청나라입니다. 그의 아들 제이 대 황제 청태종은 우리의 조선과 전쟁을 벌인, 즉 병자호란을 일으킨 주인공이기도 합니다. 결국 인조가 남한산성에서 내려와서 청태종에게 무릎을 꿇고 항복을 했던 치욕의 역사도 있습니다. 후금 시대까지만 하더라도 그들의 수도는 바로 선양이었어요. 이곳 흔히 당시에는 선경이라고 불렀습니다. 번성하다, 번창하다의 성, 그 성자, 그리고 서울이라는 아주 번창한 도시다, 이런 뜻으로 선경이라고 불렀고요. 청나라의 삼 대 황제부터 북경으로 수도를 옮겨가지고 천하를 호령하곤 그러죠.
그 이후에도 이들 청나라 황제들은 이 심양을 자기네들의 마음의 고향이라고 여겨가지고 역대 황제들은 어김없이 일 년에 한두 번씩 이 심양을 방문하고 그랬습니다. 북경에서 심양까지 그 먼 거리를 황제가 이동하니까 거대한 행차였겠죠. 그 황제의 이동은 동시에 문화, 문명, 문물의 이동이기도 했습니다. 제가 거처는 이 시골 근처에 바로 옆에 암자가 하나 있어가지고 목탁 소리가 계속 어, 들려오곤 합니다. 이 자연 속에서는 저러한 목탁 소리도 이웃한 새소리, 벌레 소리하고도 다를 바 없는 듯이 여겨지네요. 오늘 소개할 술은 바로 이 노룡구라는 술입니다. 노룡구. 요 노자는 늙었다라는 뜻이 아니고 이전부터 오래 있어 왔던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차라리 애칭 쪽입니다. 용구, 용의 입이다. 역사가 아주 오래된 용의 입이다. 뭐 이런 뜻이 되겠죠. 사십오 도 농양형 술입니다. 왜 술 이름이 노룡구냐? 좀 전에 말했죠. 그 심양은 후금의 수도였다. 그리고 청나라 황제 이 대 황제 때까지가 수도였다. 그러니까 당연히 궁이 있겠죠. 그것은 지금도 잘 보존되어 있어 갖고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가고 하는 심양 고궁입니다. 그 심양 고궁에도 사대문이 있어요. 동서남북. 그 동문, 흔히들 그 동문을 일컬어서 용의 입이라고 했어요. 왜냐하면은 궁성 자체를 거대한 한 마리의 용으로 보고 사람들이 출입이 가장 빈번한 동쪽에 있는 문을 그 용의 입이다라고 봤던 것입니다. 그걸 용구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이 술은 그 동문 밖에 있는 양조장에서 만들었다는 게 짐작이 가죠. 그 용문 앞에서 만든 술이다 해서 노룡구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이 술은 중국 동북 삼성에서 나오는 백주들 중에서도 가장 역사가 깊은 술 중에 하나가 됩니다. 삼백 년 이상의 술 역사를 갖고 있다. 천육백육십이 년이었어요. 그 해가 중국의 네 번째 황제인 강희 황제가 즉위하던 해입니다.
강희, 중국 오천 년 역사에서 가장 오랫동안 황제의 자리에 있었던 인물이죠. 육십일 년이나 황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청나라를 가장 강대하게 만들었던 인물이 바로 또 강희이기도 합니다. 그가 즉위하던 해였어요. 산서성의 장사꾼인데 아주 돈이 많은 맹자경이라는 이가 있었어요. 그가 이 심양에 와서 이 동문 밖에다가 양조장을 차리고 술을 시장에 내놨는데 그것이 바로 노룡구 역사의 시작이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노룡구 술들 가운데는 노룡구 일육육이라고 표시된 가격이 좀 비싼 그런 술들도 여러 개 있습니다. 그 일육육이라는 것은 그 맹자경이가 양조장을 열었던 해를 나타내는 숫자이기도 합니다. 이후 천구백사십구 년에 중국 공산정부가 수립되면서 어김없이 술회사도 심양시 정부가 매입을 해가지고 국유화 해버렸습니다. 그 후도 계속 노룡구라는 이름으로 발전해오다가 이천 년에 이르러 가지고는 미국 국적을 가진 한 중국인이 이 술을 또 사들였어요. 그래서 흔히들 이 노룡구 회사는 현재 외국 자본이 투입된 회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노룡구 술은 심양에서 최고 인기 술입니다. 심양의 그 넓은 백주시장의 팔십 퍼센트를 이 노룡구가 차지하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만큼 심양 시민들이 이 술을 좋아하고 사랑한다는 뜻이 되겠죠. 물론 이 술이 그러한 명성을 얻게 된 것은 청나라 황실의 영향도 적지가 않습니다. 좀 전에 이야기했듯이 역대의 모든 황제들은 북경에 있으면서도 일 년에 한두 번씩 심양을 찾아와서 제사를 지내곤 했는데, 그때 그들 황제에게 바쳐진 술이 바로 심양에서는 이 노룡구 술이었기 때문입니다. 황실에 제공되던 공주였다. 이 소문 때문에 이 술은 머지않아서 전국적인 지명도까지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현재 이 술은 우리나라에도 많이 들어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일본, 러시아로도 수출이 되고 있는데 시중에 중국 물품 가게에서는 쉽게 구입도 할 수 있는 술입니다. 이 술의 제조 과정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아주 좋은 우물입니다. 용담수라고 말하는 오래된 우물인데 그 물은 우리 인체에 좋은 무기질이 풍부히 함량되어 있고 또 맑고 투명해서 술을 빚는데 아주 적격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오래된 우물물을 이용해서 술을 빚는다.
둘째는 이 술의 회사에서는 오래된 발효 구덩이들을 여럿 가지고 있다. 이 점입니다. 흔히 우리가 사천성에 소문난 백주들을 이야기할 적에 늘 발효지 이야기를 하죠. 사백 년 된 거다, 오백 년 된 거다라고 하는 그 발효 구덩이, 중국어로는 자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땅 구덩이입니다. 거기에 익힌 수수를 넣고 위를 황토로 봉해가지고 장기간 발효시켜서 증류하면 술이 되죠. 그 발효 구덩이가 얼마나 오래되었느냐, 흙의 성질이 어떻냐에 따라서 술맛이 달라진다고 했습니다. 이 노룡구 발효지들이 대부분 백 년 이상이 된, 동북지방에서는 드물게 이렇게 오래된 발효 구덩이들을 갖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그 유구한 역사에서 나오는 그 흙 속에 있는 미생물들이 번식이 활발해 가지고 그들이 술에 투입돼 가지고 독특한 향과 맛을 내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발효가 끝나고 증류가 끝나면은 이 노령주 술들은 주해로 들어갑니다. 주해. 서봉주 이야기할 때도 했죠. 항아리 같은 용기를 쓰지 않고 이들 회사에서는 나뭇가지나 판자 이런 걸로 술의 용기를 만듭니다. 서봉주에서는 나뭇가지로 큰 광주리를 만들어서 거기에 술을 담는다고 했는데, 이 동북지역, 특히 요령성에서는 나무 괴짝을 사용해요. 그 괴짝 안에다가 밀랍을 칠하고 종이를 붙이고 겹겹이 이래가지고 물샐 틈 없이 만들어가지고 거기다 술을 담아가지고 장기간 숙성 보존하는 것입니다. 그것 또한 주해라고 합니다. 이 노룡구 회사에서는 이러한 오래된 주해들을 여럿 가지고 있으면서 거기다 술을 숙성 보존하기 때문에 노령구만의 술맛을 낸다고 자랑하기도 합니다. 이 술의 특색을 사람들은 농두장미라고 합니다. 농두, 농향형이 머리두, 농향형이 먼저 입에 들어오고 장미, 꼬리, 나중에 장향형 맛이 입안에 남는다, 이렇게 흔히들 말하고 있어요. 우선 한 잔 마셔볼까요?
녹음이 짙어가는 때 제가 잘 알고 있는 스님의 목탁 소리와 염불 소리까지 곁들이면서 중국 동북지역에서 나온 독한 빼갈 술을 마시는 이 맛, 아직 살아있는 사람들끼리 주고받는 이 또한 함부로 여길 수 없는 인연이라고 여깁니다. 술 맛이 괜찮아요. 근데 저는 방금 농두장미라고 했죠. 그죠? 농향은 뭐 진하게 들어옵니다. 처음에 사십오 도. 근데 사십오 도보다 더 훨씬 독하다는 느낌이 있어요. 강해요. 이 추운 지역, 동북 지역의 농향형 술들이 그렇듯이 도수보다 더 센 느낌을 주는 그런 강렬성이 있고, 그리고 삼킨 뒤에는 일부러 느끼려고 하면은 느껴져요. 장향형 같은 것이 큼큼한 향이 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약간의 매운맛이 뒤섞여주고요. 어, 좋아요. 제가 예전에 백두산에 갈 적에는 이 심양에서 어, 내려서 하룻밤을 자고 이튿날 연길 가는 국내선 비행기로 바꿔 타곤 했습니다. 나중에 또 이렇게 심양 구경을 하실 적에는 심양 고궁은 물론 그 앞에 있는 이 노룡구 술회사도 한번 꼭 찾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거기 가면은 노룡구 술박물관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네 삼백여 년의 술 역사에 관계된 물건들하고 이런 것들이 잘 진열되어 있습니다. 예전 술들의 그 상표들까지 좀 볼만해요. 어, 그리고 기념으로 파는 작은 술병 백 밀리리터, 백이십 밀리리터짜리 노령구를 한 병 사갖고 길거리로 나와가지고 길거리 음식을 안주 삼아 사갖고 그늘 아래에서 한두 잔 마셔보는 것도 썩 괜찮은 느낌이 들 것입니다.